원활하게 잘 벌 수는 없어요, 사실. 아시다시피. 그래서 아마 본인의 꿈 때문에 이 자리까지 왔지만 분명히 아내분한테도 본인의 아픈 심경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여보, 17살 때 고등학교 1학년 때 만나서 지금까지 날 믿어주고 같이 살아줘서 너무 고마워. 더욱더 뮤지컬 무대에서 내 열정과 최선을 다해서 사람들한테 인정받고 사랑받는 정말 멋진 뮤지컬 배우가 될게. 그래서 앞으로 당신만 사랑하고 우리 자녀 3명 이쁘게 키워서 행복하게 잘 살자. 사랑해.
아,
당신만 사랑할게에서 어머님 미소가 한박.
네.
예, 아주 예.
아, 너무나 달콤한 영상 편지였습니다. 예.
생각만 해도 눈물이 나요? 감사의 눈물이 납니까? <laughs> 우리 시영양도 아빠하고 또 가는 길이 똑같잖아요.
네.
네.
아빠에게 어떤 응원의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?
아빠 꿈대로 뮤지컬 배우 활동 잘해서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고, 그리고 아빠가 또 바라는 점, 영화를 찍고 싶다 그랬잖아요. <laughs> 그거 꼭 찍어서 우리가 봤으면 좋겠어.
들으세요.
고마워. <laughs>
아, 그거 꼭 찍어서 우리 모두가 아빠의 모습을 봤으면 좋겠다고.
아빠가 뮤지컬 배우에서 더 확장돼서 영화 배우도 되고 또 그 인기에 힘입어서 드라마 배우도 되고 그리고 뭐 그러면서 또 TV 출연도 많이 하고 예능 프로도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.
네.
예, 그렇게 될 겁니다. 우리 선배로서 뮤지컬 가족분들에게 또 어떤 희망의 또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습니까?
네. 우리 시영이는 충분히, 충분히 앞으로 보장된 앞날이 있어요. 그 꿈을 계속 꾸다 보면 최고의 자리에 있을 거라는 그 믿음이 확실하고, 대신 우리 아빠의 꿈이 더 안타까운 거죠. 아빠의 꿈이 더 마음껏 펼쳐지기를 더 사실은 개인적으로 바랍니다.
감사합니다.
그래서 최고의 가족이 돼서 멋진 무대에서 저도 함께 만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빌어볼게요.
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,
자, 마지막으로 우리 남매와 아버님의 아주 특별한 무대를 스타킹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선물을 위해서 준비를 했답니다. 큰 박수로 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그래가지고 부산에서
딸 바보라면서요?
<laughs> 그래, 내가 딸 바보야. <laughs>
아저씨 딸이 누군데요?
저기 예쁜 원피스를 입은 아가씨.
우리는 어때요?
우와, 예쁘다.
내가 우리 딸과 함께 여행을 갔는데 말이야.
여행이요?
어.
어디로?
그 여행 듣고 싶어?
응.
저기 멀리 Summer loving 해질녘에.
Summer loving 따스하게 우린 같이 바닷가.
가로 행복했던 가족여행 Summer love 그 짧은 추억 와우와 지난 summer night wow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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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ell me more, tell me more.
와, 진짜 완전 좋았어.
Tell me more. 우리도 데려가지. 아하. 아쉽게도 여행 끝나고 아쉽게도 돌아왔지. 지금도 그날 기억할까?
지금도 그날 생각할까?
Summer dreams
그 짧은 추억
지난 summer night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야!
자, 이번 순서 말이죠. 세계 최고의 복화술 축제에 한국인 최초로 공식 초청을 받은 대한민국 최고의 복화술사가 스타킹을 방문해 주시다 합니다.
아하. 네.
여러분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.
야!